와, 렉 걸리는 거.
50개.
하랭이.
제발 1000크레딧 넘어서 메르시 거 샀으면 좋겠다.
여기서 걸릴 수도 있다.
그건 걸리지, 아니? 그건 아닐걸. 내 운이 그 정도로 좋진 않거든.
에이, 야, 15원은 무조건, 5원은 무조건 얻는다.
아니, 왜 이러지? 오늘 파랑파랑하구만.
5원은 무조건 얻는다. 안 걸리면
아니야. 15원 필요해.
나이스.
어, 귀여워. <laughs>
끝! 1,000원. <laughs>
귀여워.
1,000원 모였는데 벌써?
아, 귀엽다, 이거.
사파리?
어, 윈스턴. 이거 뭐야?
오, 마음에 든다. <laughs> 나 스트레칭 가지고 있는데.
스트레칭이 더 귀여운 것 같아.
150.
크레딧. 난 솔직히 스트레칭이 더 귀여운 것 같아.
흐, 흐, 하, 이라는 거.
아무튼. 응. 그거 존나 귀여워. 우리 할아버지.
노념미. 로드호그다.
일단 1000크레딧을 모였으니까 메르시깔 지르고.
니 그럼 이제 문상 얼마 나왔냐?
안 남았는데?
엥?
나 애들한테 좀 받기 뭐 해갖고.
저거 좋아. 나 저거 끼고 있다.
파랑파랑하다.
승리 포즈. 나이스. 오.
오, 이거 500, 어.
300만 더 걸리면 두 개 살 수 있다.
그렇다면 메이나, 어, 나 뭐해? 하는 캐릭터, 아니, <laughs> 닥쳐.
로드호그.
하는 캐릭터 전설 있어갖고.
근데, 보라색 두 개. 하이라이트다. 보자. 하이라이트 보자. <laughs>
귀여워.
끼자. 저거 껴야 된다.
꼈어.
나도 힐러 좀 시작해볼까? 그럼 리얼 탱 힐 노예 되는데.
힐은 나로 좀 족하지 않을까?
그래, 그럼 난 탱 노예 할게.
딜도 해, 딜.
남매가 둘 다 노예야, 씨부. <laughs>
우린 노예야. 어쩔 수 없어. 아!
메이슨, 있네.
아, 이거 있어, 있어, 있어. 아이, 딴 거 걸렸으면 좋았는데. 메이 주세요! 파라구만.
파라다.
어, 방금 유도 스프레이 존나 멋있었어. 오예.
감정 표현. 남자야? <laughs>
여자야. <laughs> 우리 자리한테 왜 그래? 어떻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.
그런 느낌. 우와, 부럽다. 뭐지?
오!
부럽다.
멋있다.
부럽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존나 귀엽네. V 하고 있다.
저거 전설 스킨 끼고 V 하면 존나 귀여움. 아, 이제 있는 게 <laughs> 너무 많은데?
그럼 크레딧이 많이 모이네.
그건 그렇지만.
알아, 벌써 2,000원 모였다.
응. 잘 걸린다.
아니,
씨벌. 아, 개극혐, 씨발. <laughs> 족극혐.
왜 없는 캐릭터 걸리는 게 더 중요한 거다.
어?
세상에, 디바 이제 스킨 4개다.
하얀 토끼.
<laughs>
어, 세상에.
꿀벌 풍뎅이. 와, 난 진짜
아, 나 꿀벌 샀는데. 점령전 나오면 그때 할게. 니 로드호그 존나 잘 걸리는데?
그러게. 하라는 신의 계시?
로드호그 존나 쉽다. 그랩만 잘하면 쉽다.
그리고 못했다고 합니다.
그랩 평타 V 하면 그냥 한 마리 잡는다. 그냥 평타 평타 해도 잡는다.
풍타 풍타. <laughs> 어, 야, 겐지하라는 신의 계시다.
어, 겐지다. 오, 괜찮다.
멋있어. 역시 내 최애. 아, 메이 좀, 제발. 메이 좀. 메이 내놔! <laughs> 젠장. 근데 스프레이도 되게 멋있는 거 많다. 아, 그거밖에 귀엽다.
어. <laughs>
아우,
니 근데 잘 걸렸다. 거의 3개 나왔.
응, 잘 걸린, 어.
평균적으로 걸렸네 그래도.
그게 어디야?
아, 저거 맥크리 중에 제일 괜찮은 건데.
어허. I need 메이. 메이. 부들.
안 걸려.
응, 아니야.
안 걸려.
<laughs> 응, 아니야. 메이 좀 주세요. 아니, 아니, 응, 아니야. 아, 메이 좀 주세요. 제발. 내가 노란 거 달라고 하지 않았잖아. 메이 좀 주세요.
응?
아니, 겐지야라는 신의 계시.
겐지 저거 제일 좋아하는데 나.
아, 이거 이쁘다.
크롭. 어, 그게 제일 이쁘다 나는.
어. 아까 그거보다 훨씬 낫다.
유봉님.
그 색깔 다른 거 이름 베두인이었을 거야.
리얼 인도 사람이네.
일단은 나는 일단 2500 크레딧이나 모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뿌듯하고 이거 아 크레딧 존나 잘 걸려.
아, 300원 더 걸리면 3개 살 수 있다.
제발 <laughs> 난 300원 필요합니다. 300원. 아, 아 크레딧 아 근데 크레딧 되게 잘 걸린다 나.
응? 되겠는지 하면
신이시여. 아 메이 좀 주세요 제발. 으앙.
200원만 모이면 되는데.
나 젠야타 그냥 보통 스킨도 되게 많이 어머.
어, 나이스. 로드호그 진짜 해야 될 것 같은데.
어 근데 이거 너무 귀여워.
에이, 저기.
왜 로드호그 됐을 때 되게 귀엽다 아니야?
어, 또 걸렸어.
어.
와우. 승리 포즈.
난 이게 왜 더 기쁘지? <laughs>
야, 저거 보자. 하이라이트.
아, 쩐다.
네, 솔직히 나올 거 다 나왔으니까 크레딧만 나오면 된다.
응? 130원.
130원? 130원 주세요. <laughs> 구걸. 앙, 아니야.
아, 두 개 안에 나올 수 있어.
안 돼.
응?
어?
왜 잘 걸려?
어?
와우!
와우. <laughs> 아, 근데 되게 성공적이다.
진짜 잘 나왔다.
어, 잘 나왔다. 3,400.
사러 가자, 사러 가자.
우후!
안녕, 또 봐.